모든 경제부처의 국무위원들과 총리를 비롯해서 밤 자정까지 남아 계신 분들도 많고 일정을 소화하고 늦게도 참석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 또 전체 일정 중에서 시간을 내서 이석했다가 다시 돌아오시는 분들도 계시니 국방부 장관께서도 대통령을 만나시든 만찬을 해서 뭐 식사를 하시든 간에 끝내고 늦은 시간이라도 참석을 해달라고 요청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불출석을 동의했습니까? 불출석 동의서 있습니까? 왜 그런 거짓말을 하십니까?
네, 거짓말을 한 적 없고 지금 위원장님께서 일체 제기도 하지 않고 어, 임의로 무단으로 했다고 표현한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당 간사님은 동...
전화 한 통화하면은 불출석할 수 있는 겁니까?
그래서 나중에 또 허영 의원님께서
동의서라고 하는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동의서 제출했습니다. 제출했는데 물론 허영 의원님은 완전히 동의, 완전히 동의를 안 하셨지만 저는 국방부 장관만 하는 게 아니고
제출하면 것입니까? 여기 있는 다른 국무위원들 이석했다가 그렇게 참석하는 그러한 국회에 대한 존중, 왜 국방부 장관은 없는 것입니까?
그래서 분명하게 어 제가 이틀간은
대통령 만찬하면서 뭐 하셨습니까?
안보실장을 겸임하기 때문에 마지막 부별 심사는 오겠다고 제가 정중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만찬 언제 끝났습니까? 그날 몇 시까지 종합정책질의가 진행된지 아십니까? 새벽 한 시 반까지 진행됐습니다. 만찬 언제까지 하셨습니까?
그 일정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는 건 적절치 않고 차관이 대신해서 제가 충분히 그 소상히 설명드리는 걸
그거 끝나고 와 주십사 제가 부탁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술 드셨습니까?
더 이상 인신공격성 발언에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왜 그런 거짓말을 통해 가지고 국회를 모독합니까?
거짓말한 적이 없습니다.
물론 현직이 어, 국방부 장관이라는 어, 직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야당에 또 우리 출석료가 부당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 안보실장이라는 국가 안위에 대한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있는 안보실장이라는 특수한 직을 어, 맡고 있다는 부분들도 어, 존경하는 우리 위원장님께서 좀 살펴봐 주시고 우리 야당 허영 간사님께도 다시 한번 어, 좀 살펴봐 달라는 어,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틀간의 종합정책 질의가 어, 오전 열 시에 시작해서 오후 한 시, 두 시까지 진행됐던 상황이면 어, 비록 어, 외, 외유를 했던 장관에 대해서는 여야 간사 합의에 의해서 불출석을 다 동의해 준 거 아닙니까? 합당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근데 제가 보기에는 어, 국가안보실은 용산에 있고 용산에서 긴급하게 지난 종합정책, 종합정책 질의 시에 국가안보실이 수행할 일 중에 대북, 대외 관계 속에서 안보적 위험에 의해서 국가안보실장이 엔에스씨를 소집할 정도로 위급하거나 대통령을 보좌할 위급한 사항이 있으면 다 양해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그런 사안이 없다라는 것은 우리 장관도 알고 국회의원들 다 아는 상황에서 단 한 시간의 시간도 내지 못했다는 것은 국회에 대한 전면적인 무시, 그것은 국민에 대한 저는 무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차관이 참석했다고 하지만 더 책임 있는 장관이 나오셔서 대답하는 그런 자세는 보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국방부 장관이 말씀하시는 내용은 국민들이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계속적으로 그런 태도로 하신다면 국민들은 윤석열 정부가 정말 오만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한번 국민들께 사과하실 마음 없으십니까?
네, 뭐 사과할 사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단지 이제 제가 겸직하다가 보니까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었다는 것을 어, 비록 뭐 성의까지는 아니더라도 양당 간사님께 어, 사정을 소상히 설명한 점을 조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사실은 그 허영 의원님이나 우리 그 여당 의원께도 말씀드렸는데 뭐 어제도 하나의 한, 한 정상회담이 있었고 내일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 중간에 일정들이 사전에 조율할 일정들이 사실 있습니다. 그것을 다 어제 일부 다 정리를 하고 오늘 여기를 전체로 전 하루 종일 제가 성실하게 답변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이 있다는 점을 좀 양해해 주시고, 어, 제가 종합정책질의 이틀 동안 차관을 대참한 거에 대해서 절대 국회를 무시하거나 국민을 어떻게 무시하는 그런 행위가 아니다. 이런 점을 좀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양해가 안 됩니다. 두 야, 여당, 야당 간사님한테는 말씀을 드렸을지 모르지만 저한테 전화라도 한번 하셨습니까? 세 사람한테 사인을 받아야지만 승인이 되는 시스템인데 그런, 그런 점에서 오만하다는 말씀입니다.
추가적인 양해 말씀을 못 올린 것에 대해서는 위원장님께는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예를 들어서 일부러 어, 다른 목적을 가지고 이틀을 참석을 안 했으면 제가 뭐 백 분에도 사과를 합니다. 그리고 뭐 제가 국회의원 할 때나 장관을 할 때나 사과할 사항이면 한 번도 망설임 없이 사과를 해왔습니다. 그걸 아마 제 의정활동이나 국방부 장관을 본 분들은 다 그거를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런데 본 사안에 대해서는 제가 일부러 한 게 아니고 정말 여러 가지 국사 때문에 좀 어려워서 참석이 어려웠던 겁니다. 그래서 양해 말씀을 드리고 위원장님께 양당 간사처럼 소상하게 말씀을 못 올린 점에 대해서는 제가 끝까지는 착안을 못했습니다. 그에 대해서는 위원장님께는 사과드리겠습니다.